이제 씨티아이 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한국에서. 외국도 마찬가지로 씨티아이 쪽은 사람이 많을 수가 없는 게, 어, 뭔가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수입을 내는 구조가 아니에요. Red 팀이나 pentesting 같은 경우는 blue 팀도 마찬가지고 다달이 저 subscription fee가 들어온다거나 project base로 해가지고 리포트를 내가 쓰면은 리포트라는 아웃풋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고객사와 뭐 계약자가 있어가지고 계약을 이제 뭐 외주를 주거나 이러면은 돈을 주면서 계약자는 pentesting을 수행을, 수행을 해가지고 리포트를 이제 준다든지 취약점을 찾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돈 어쨌든 그 계약자가 돈을 받아내는 그런 구조인데 씨티아이도 사실 뭐 threat intelligence 관련돼서 뭐 돈을 받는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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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근데 이제 얼마나 많이 받을 수 있느냐 그거에 또 차이도 있고.
일단 수입을 내는 구조는 아닌데 원래는 구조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보를 다루는 거기 때문에 정보라는 거는 정보를 내가 가지고 와서 이것을 아웃풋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어, 수요도 필요하고 씨티아이는 Cyber Threat Intelligence의 약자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사이버 위협 맞죠? 위협? 인텔 이렇게 그냥 부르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아니면 뭐 사이버 위협 정보.
네, 제가 알기로도 그냥 intelligence 이렇게 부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씨티아이라고 부르는데 red 팀 분들이 있으시고 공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blue 팀은 이제 방어를 합니다. 그러면은 특히 이제 방어자 입장에서는 어, 방어자 입장에서는 내가 방어를 하기 전에 이 공격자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물론 그냥 아무런 정보 없이 들어오는 여러 가지 공격을 막아내야 되는 것도 있지만은 공격자의 정보를 미리 안다거나 공격자에 대한 내가 정보가 있으니까 빨리 어, 위협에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보라고 한다면 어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제 공격자 정보라고 하자면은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이 아이오씨.
예를 들어서
그렇죠. 아이오씨는 또 Indicator of Compromise의 약자예요. 이거를 한국어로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사실 I 어, 침해 지표 맞아요.
침해, 침해 지표, 침해 지표.
그래서 아이피나 뭐 도메인이 될 수도 있겠고 그다음에 hash 뭐 이런 값들이 있겠죠. 공격자의 아이피, 뭐 공격자의 도메인, 공격자가 어, 사용하는 여러 가지 malware의 그 값들, 어, 지정 값들, 그걸 hash라고 부르는데 이러한 값들을 정보를 수집을 하는 겁니다. 미리. 아이오에이라고 요즘 부르는데 Indicator, Indicator of Activity. 아이오씨는 지정된 값이 딱 있잖아요. 그래서 뭐 공격자의 아이피나 도메인이나 hash 같은 경우는 어, 만약에 이 아이피가 감지가 된다, 탐지가 된다 그러면은 내가 바로 대응을 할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요즘에 요즘 트렌드, 이제 공격 트렌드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많이 의미가 없어질 때가 많아요. 왜냐? 아이피는 그냥 바꾸면 되고, 그렇죠? <laughs> 도메인도 그냥 바꾸면 되겠죠. 안 되면은, 막혀 있으면은, 블럭이 되면은.
뭐 도메인 fronting 이런 거를 쓸 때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해시도 말 그대로 그냥 바꾸면 돼요. 지정값이기 때문에.
한, 한 바이트만 바꿔도 되죠. 한 비트만 바꿔도 되겠다.
맞아.
네.
어, 좀 뭐, 그냥 뭐라도 바뀌면 해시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오씨로는 이제 부족한 거야.
음.
뭔가 내가 이 공격자가 어떻게 액티비티, 활동을 하는지 behavior라고 또 부르는데 뭐 behavior analysis.
사실 거의 티티피 비슷하지 않나요? Tactics, Techniques, Procedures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 근데 티티피랑은 좀 다른가? 티티피는 좀 공격 기법들인 거고 씨티아이 쪽은 잘 몰라가지고.
어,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이제 아이오에이 같은 경우는 뭔가 좀 더 어, 상업화된 단어긴 해요.
음. 음.
이디얼이나 엑스디얼 회사들이 뭐 이렇게 어, 자기네 회사를 홍보할 때 우리 회사는 뭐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다, <laughs> 머신 러닝 기반으로 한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은 티티피도 티티피인데 티티피도 어쨌든 딱 지정된 이름이 있잖아요. 어, 이거 이거 이거다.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아이오에이 쪽으로 가면은 뭔가 이 티티피는 티티피인데 이거를 사용을 해서 어, 에이피티나 이런 공격자들이 해커들이 어떻게 여러 가지 이제 공격이 다르겠죠. 그래서 그런 다른 변수를 뭐 여러 가지 변수를 어, 이디얼이나 이런 사이버 보안 회사에서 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이제 아이오에이를 탐지를 하는 거죠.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런 건데 이런 아이오씨나 아이오에이나 티티피나 여러 가지 공격자가 사용하고 있는 공격 트렌드, 뭐 여러 가지 malware 이런 것들을 정보를 수집을 하고 대응을 하는 그런 팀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거지만은 좀 어려워요. <laughs> 왜냐면은
Finding a needle in a haystack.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뭐에서 바늘 찾기인가?
Haystack. 아, 사막에서 바늘 찾기.
아닌가? 잘 모르겠네.
맞아. 사막에서 바늘 찾기.
아, 사막에서 모래알 찾기 아니에요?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모래알 찾기? <laughs> 어쨌든.
어쨌든 네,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정보가 많아도 너무 많은 거죠.
어.
인터넷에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안에서 정확히 이런 공격자들이 이런 행위와 이런 이제 공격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그 수많은 인터넷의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그걸 찾아가지고 그 정보들이 이제 이어서 하나의 공격자 프로필이라든지 그런 거를 만들어서 이제 의미가 있는 정보로 이제 어, 분석을 하고 정제를 프로세싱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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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확실히 쉽지 않다.
음.
그래서 우리한테는 씨티아이 팀들이 있다.
공격자도 종류가 좀 다양해요. 다 아시는 거. 그다음에 Advanced Advanced Persistent Threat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에이피티는 국가 스폰서를 받는, 뭐 정확히는 국가 스폰서라고 얘기는 안 하는데 어쨌든 에이피, 많은 에이피티 그룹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이제 지원하는 해커 그룹입니다.
그렇죠?
꼭 nation sponsored가 아니어도 에이피티로 분류가 될 수는 있는데, 네, 요즘 트렌드는 거의 대다수는 <laughs> 네, 뭔가 국가를 하나 끼고 활동을 하는 것 같다.
는 아니어도 돼요. 그렇죠.
살짝 이런 느낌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에이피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여러 가지 script kiddie 이런 거랑은 차원이 다른 정말 어, 고난이도 기술을 해킹 기술을 써가면서 OPSEC도 좀 제대로 하고
물론 이제 case by case입니다. 이번에 그, 그 중국 에이피티 그룹 관련해서 나온 거 보니까 그냥 쉘 띄워놓고 whoami 치고 이러고 있더라고요.
case by case. 예. 음. 아, 저걸 저쪽 같은 경우는 에이피티라고 좀 말하기 좀 그렇고 사실 <laughs>
레전드인데. 네, 그래서 에이피티, <laughs> 네, 그래서 에이피티들도 이제 그 급이 다 있다.
네, 그 친구들은 에이피티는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이제 여러분들이 맨날 뉴스 틀면 나오는 뭐 그, 그 그룹 있죠. 뭐 라자레스, 그다음에 뭐 김수키, 아, 라자루스, 그쵸?
라자루스, 네. 그렇죠.
김수키, 뭐 이런 친구들 맨날 나오잖아요. 어, 하루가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북한, 음, 그래서 이제 위쪽 동네 분들을 우리가 에이피티 그룹을 라자레스, 뭐 김수키 이렇게 부르는데 또 얘네들 말고도 뭐 여러 많습니다.
다 아는 친구들이구만. 네.
에이피티는 러시아도 있고, 그쵸? 그다음에 이란도 있고, 중국, 그다음에 뭐 터키, 뭐 계속 갑니다. 베트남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뭐 모든 나라가 다 있지 않을까. <laughs> 결국엔 카더라입니다. 카더라 참고로.
하지만 우리는 말을 줄일 것이다.
아, 카더라.
딱, 네, 그 정도 나라들만 이제 에이피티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음, 음. 근데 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이런 나라들이 훨씬 더 활발할 수밖에 없는 게 이건 디스코드 채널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이런 나라들이 공통점이 뭐예요? 저 미국이랑 별로 친하지 않다는 거죠.
그렇죠.
미국이랑 친하지 않으면 조금 세계 사회에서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는 경향이 있잖아요. 어, 여러 경제 제재가 있다든가 정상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매개체가 없는 거죠.
어.
특히 이제 우리 윗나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개개인의 그런 암호화폐 지갑을 훔친다든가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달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hacktivist라고 부르잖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노니머스라고 들어봤잖아요.
많이, <laughs> 많이 줄어들기도 했죠. 사실 hacktivist들은 이제 해킹을 통해서 뭔가 자신들의 사상이라든지 아이디어를 전파를 하는 그런 그룹들로 알고 있는데 사실 거의 한 이천십 년대를 지나오면서 많이 좀 사라진 것 같다라는 느낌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hacktivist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아까 어, 뭔가 정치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싶다거나, 그렇죠? 네, 정의꾼, <laughs> 이제 어노니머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뭐, 뭐, 뭐 아이에스의 뭐 아니면 뭐 테러 단체 어디를 뭐 습격, 뭐 이제 해킹을 한다거나 이런 얘기 가끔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hacktivist라고 부르는데, 음, 아까 초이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hacktivist 같은 이런 목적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좀 힘든 사회가 됐다. 컴퓨터 온라인 세상이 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단,
저도 그래서 사실 거의 이제 레거시인 것 같아요.
음,
공격자 종류 중에서 레거시야.
어,
그러니까 이제는 사라지고 없는 그런 좀 전, 이제는 전설이 되어버린 살짝 그런 것 같고, 사실 이제 해킹의 황금기가 거의 구십 년대에서 이천십 년대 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황금기였던 이유는 그냥 다들 별로 <laughs> 신경을 안 썼거든.
<laughs>
그러니까 뭐 국가도 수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었고, 뭐 회사들도 해킹 당하면 아 뭐 해킹 당했는갑다 이랬고, 관련된 법 같은 것도 많이 없어가지고 기소를 하기도 쉽지가 않고, 물론 당연히 기소가 되고 처벌을 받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해킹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큰 이제 심각성을 좀 많이 못 느끼던 때가 딱 그, 그 구십 년대에서 이천십 년대였고, 그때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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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다섯 살짜리 해커가 뭐 에프비아이를 해킹을 해가지고 뭐 특채가 됐다, 막 이런 거가 나올 때도 이제 구십 년대거든요, 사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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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십 년대랑 이제 early two thousands, 이천 년대 초기.
음,
그래서 그때가 이제 완전히 황금기였죠. 그러니까 해킹이 뭔가 범죄랑 연결이 된다라는 걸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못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해킹이라는 그 조금은 파괴적인 도구를 통해서 이제 우리의 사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전파를 하려고 했던 공격자의 종류는 hacktivist였고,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으로는 그러면은 그냥 바로 감옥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찾아볼 수는 없다.
음. 요즘 세상에 인터넷상에서 나를 완전히 백 퍼센트 익명으로 가리고 활동을 한다. 그것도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거의 불가능해졌죠. 개인적인 레벨에서는.
그렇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이버 범죄 그룹이죠. 얘는 조금 에이피티랑 hacktivist랑 어, 성격이 다르죠. 사이버 범죄 그룹은 말 그대로 그냥 범죄를 일으키는 단체예요. <laughs> 범죄자예요, 범죄자.
대부분 돈이죠.
네.
그리고 동기가 돈.
응, 돈이죠.
범죄를 일으키고 싶어서 일으키는 건 아니고 그냥 돈 때문에.
응, 응.
네.
이 범죄자들이 어디에 많냐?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다크웹, 뭐, 뭐 딥웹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뭐 다크웹이랑 딥웹이랑 또 차이가 뭐냐? 네, 뭐 소시, 사실 저는 사, 별로 그렇게 차이를 <laughs> 구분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들이 surface web에서 볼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상한 비즈니스들이 오가는 곳이죠. 다크웹. 예를 들어서 랜섬웨어 그룹이라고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요즘은 랜섬웨어가 요즘이 아니라 뭐 예전부터 그랬는데 음, 갱단이 있죠. 랜섬웨어 갱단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뭐 랜섬웨어를 만들어서 팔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그 그룹 있죠. 락빗, 그쵸? 락빗 같은 친구들 삼 점 영인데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랜섬웨어를 어, 이제 랜섬웨어를 가지고 협박을 하는 거죠.
음.
감염을 시킨 다음에 아니면은 그 요즘 한국에서도 있는데 뭐 어디 회사를 내가 해킹해서 회사 기밀을 가지고 온다거나 그 회사, 그 단체의 데이터를 빼온다거나 그래서 뭐 며칠 뒤에 뿌릴 거야 이렇게 얘기를 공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있고 이건 초이님도 알 거예요.
어, 유명했죠. 뭐 지금도 유명하고.
음,
그리고 사실 락빗이 진짜 좀 웃긴 말이긴 한 게 대단한 게 개인적인, 그러니까 개개인들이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는 집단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되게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이 사람들도 좀 범상치 않은 거는 확실하다.
음, 음,
업색이라든지 기술적이랑 기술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를 운영을 하는 거 보면 뭐 락빗은 몇 달, 몇 년 전인가 몇 달 전에도 유명해졌는데 뭐 이제 스스로 bug bounty도 하고 있고 이제 affiliate라고 해가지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니네 회사에 backdoor 하나만 열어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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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한테 연락 주면은 그 backdoor 뭐, 뭐 몇백만 원에 사겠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affiliate라고 해가지고 뭔가 좀 어, 그걸 뭐라 해야 돼? 뭐 어쨌든 좀 파트너 비슷하게 그렇게 실제 해커가 아니더라도 우리 랜섬웨어 갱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해주면은 그걸 돈을 주고 사겠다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냥 하나의 거의 기업이 돼버린 그런 그룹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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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뭐 락빗, 뭐 REvil 많습니다. <laughs> 블랙캣, 뭐 블랙바스타, 뭐 이렇게.
콘, 콘티도 유명했죠. 콘티도 이제 잡히기 전까지는 되게 유명했고 콘티도 거의 회사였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들 직급같이 이제 타이틀이 정해져 있었고 뭐 전문 개발자들 따로 있고 전문 오퍼레이터들 따로 있고 그 오퍼레이터들이 랜섬웨어를 뿌리면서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제 playbook, 이제 제, 제가 운영하는 레드팀 playbook처럼 이제 네가 이 상황에서는 이런 command를 쓰거나 이런 우리의 툴을 써 이렇게 이제 자기들만의 공격 매뉴얼을 만드는 거죠.
음, 음,
진짜 회사에서 하는 것처럼.
음,
어, 이게 모의 해킹 회사들에서 하는 것처럼.
음,
그래서 콘티 playbook 같은 것도 되게 유명했었고 거의 이제는 뭐 사실 뭐 범죄 단체에서 거의 기업으로 변모한 지는 되게 오래됐는데 요즘에는 더더욱 그런 경향이 더 짙은 것 같습니다.
음.